어제 그래서 레거시 반도체 쪽으로 좀 돌았고, 자, 히든주 들어가겠습니다. 제주반도체 씨엑스엘이고요. 어, 가이드 먼저 잡아드리고 설명을 좀 할게요. 어저께 퀄리타스 반도체하고 약간 비슷한 모양이네요. 손절가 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매수가는 현재 만 오천칠백 원 밑으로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칠백삼십 원이죠. 현재가 밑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가격 라인은 매수 구간은 만 오천이백 원부터 만 오천칠백 원 사이. 그러니까 지금 칠백이십 원이니까 일 차 매수 들어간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짧게 보더라도 어, 박스 구간을 형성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어, 만 칠천팔백 원 되나요? 여기 부근입니다. 꼭 이거 기다리면 안 됩니다. 또 이게 혼자서 매달려갖고 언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해요. 사람이 유연하게 센스 있게 해야 됩니다. 어, 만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익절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매수가로 들어옵니다. 육백삼십 원. 자, 이렇게 히든주가 오늘 하나 나갔고, 켐트로닉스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. 이만 육천 원 손절가고요. 매수가는 이만 육천육백 원부터 현재가 이만 삼천 원, 아니 이만 팔천 원 이렇게 해서 어, 유리기판 켐트로닉스로 히든 투 들어가고, 원래는 대장주는 필옵틱스가 맞는데요. 아, 그래도 어, 저도 사실 필옵틱스 좋아 보입니다. 갭 떨어진 자리에서 먹을 구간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신선한 게 좋겠죠. 여기에서 패턴적으로 완성하고 전고 돌파 들어가는 자리가 거래량만 실어준다면 얘가 슈팅이 더 세게 나올 수 있어요. 물론 여기에 있는 거래량들이 조금 마음에 좀 걸리긴 하는데 일부 소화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, 거래량 수반한 모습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파동 관점에서는 어, 얘가 더 힘이 좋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밀어 올리는 것은 필옵틱스가 세요. 예, 하지만 파동 관점에서 봤을 때는 켐트로닉스는 시작 자리이기 때문에 먹을 자리가 많아요. 구간 자리가. 그렇게 좀 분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히든 투는 켐트로닉스 들어가도록 할게요. 캐, 캐선생. 캐선생 우리 합의 봐. 어떻게 하냐면 <coughs> 만 천이백 원 손절 라인 잡고 눌림으로 들어가고 나서 손절을 짧게 잡고 들어가자. 차라리. 비중도 마, 그렇게 뭐야 많이 하지 말고 만 천오백부터 만 천팔백 사이 이렇게 들어가시고, 히든 쓰리입니다. 하시고 만 천이백이 단기적 손절가니까 손절이 나오면 한 이 퍼센트 정도 손절 나올 거예요. 이 퍼센트 정도 손절 나오게 될 거고, 만약에 이게 추세를 뚫어버리면 여기 전국까지 밀어 올립니다. 여기까지 만 사천오백 근처까지.
그거 감안해서 한번 뭐 걸어보는 거지 뭐. 어차피 갭자리 한번 메웠고 여기서 매물을 소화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서 꼬리 중심가가 지금 얼마 만 오천 원이란 말이야. 여기까지도 밴드가 열려있긴 해요. 만 사천오백부터 만 오천 원까지 상단 밴드가.